첫 번째, 두 번째 방법으로도 체질 구별이 안 된다면 마지막 결정적으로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세 번째 방법은
초간단한의사의 초간단 채널.
안녕하세요. 초간단한의사입니다. 여러분 사상체질 구분하는 것 헷갈리시죠? 진짜 헷갈릴 만한 게 이렇게 보면 소양인 같고 저렇게 보면 소음인 같고 이럽니다. 도대체 비슷해 보이는데 어떻게 다를 수 있냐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네 가지 사상체질에 대한 궁금증과 구별법을 모두 싹 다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총 세 가지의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간단한 방법은 외형적인 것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유명인으로 박정희, 장동건이 있어요. 태양인은 눈빛이 예리하고 이마가 넓으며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가슴 윗부분이 발달되어 있어요. 옆구리와 허리가 가늘고 엉덩이가 작아요. 소양인, 유명인으로 고소영, 김희선에 해당해요. 초롱초롱한 눈매, 돌출된 이마, 입술은 얇고 턱은 뾰족한 편, 머리 크기는 작고 발달된 가슴, 엉덩이는 약한 특징이 있어요. 태음인, 유명인으로 박세리가 있어요. 소 같으면서 평평한 눈, 뼈대가 굵고 코가 큰 편, 하체가 큰 편, 전체적으로 원통형. 소음인, 유명인으로 김국진, 유재석이 있어요. 인상이 유순하고 우수에 찬 눈빛이에요. 얼굴폭이 좁고 갸름한 편, 작고 마른 체격이에요. 가슴은 좁고 엉덩이는 큰 편. 외형적으로 판단하는 것은 남이 보고 판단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두 번째는 스스로 판단하기 좋은 방법으로 건강한 상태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바로 건강할 때와 건강하지 않을 때 내 몸 상태를 보는 거예요. 태양인은 소변이 잘 나오면 건강한 겁니다. 소양인은 대변이 잘 나오면 건강한 겁니다. 태음인은 땀이 잘 나오면 건강한 겁니다. 소음인은 소화가 잘 되면 건강한 겁니다. 아프거나 컨디션이 안 좋아지면 태양인은 소변이 약간 불편해집니다. 소양인은 변비로 고생을 합니다. 태음인은 땀이 안 나서 몸살납니다. 소음인은 소화가 안 되고 체해서 누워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방법으로도 잘 구분이 안 된다면 마지막 결정적으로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세 번째 방법은 항상 어떤 마음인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태양인은 항상 마음먹은 대로 안 되면 전전긍긍하면서 불안해합니다. 프로젝트가 없을 때는 한가하게 있다가 무언가 해야 할 일이 생긴다면 조급한 마음이 갑자기 생깁니다. 그리고 긴급한 순간이 오면 판단과 행동을 아주 빠르게 합니다. 마음이 급해서 사람들에게 논리적으로 설명하기보다는 화를 내면서 일처리하기 쉬운 체질이에요. 소양인은 항상 자신이 주목받지 못하게 되거나 시대에 뒤처질 거 걱정합니다. 즉, 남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하는 마음이 항상 있어요. 만약 라고 말했는데
이 옷 어때?
어, 별론데?
라고 하면 그 평가로 인해서 그 옷이 입기 싫어지는 마음이에요. 태음인은 겁내는 마음이 있어요. 그냥 겁이 많다가 아니라 자신이 경험한 적이 없는 낯선 상황일 때 나타나는 마음이에요. 소음인은 원래 잘 불안해합니다. 결론이 나지 않고 정리가 안 되는 상황이 생기면 매우 불안해해요. 심한 사람은 내가 할 일을 다 했는데도 생각하면서 불안해해요.
내가 잘했나?
또 무언가에 집착하는 경향성이 있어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태양인은 급박한 마음, 소양인은 남이 어떻게 볼까 하는 마음, 태음인은 낯선 상황에 대한 겁내는 마음, 소음인은 결론이 나지 않았을 때 불안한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체질을 확실하게 구별할 수 있어요. 만약 이 영상으로도 구별이 잘 되지 않는다면 각 체질 구별에 대한 영상을 보시는 것을 추천해요.